할렐루야. 주일 오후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주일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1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1장 8절부터 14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나누실 이 빌레몬서의 1장과 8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에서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은 지금 편지를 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리더로서 빌레몬이 잘 교회를 섬겨왔고 또 그가 바울을 섬기는 자로서 충실하고 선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형제로 인정하며 그가 사랑 안에서 공동체를 잘 섬기고 있음을 알고 있었기에 그에게 주의 말씀으로 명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구하는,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사람은 어떠한 사유인지 모르겠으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서 벗어나서 지금 사도 바울 곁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으로 유추해 보건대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허락을 받고 빌레몬이 종인 오네시모에게 심부름을 보내서 그에게 머물러 있다기보다는 종의 신분을 버리고자 떠나고자 도망쳐서 지금 사도 바울에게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오네시모를 바로 돌려보내지 않고 복음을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전하고자 했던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에게도 복음을 전하였고 그를 복음 안에서 회심할 수 있도록 도와서 오네시모를 복음으로 인도하였던 내용입니다. 그렇게 오네시모가 이제 복음 안에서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지고 자녀가 되어진 상태에서 이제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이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것을 위하여 오네시모를 먼저 보내기보다는 사도 바울은 먼저 편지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빌레몬서의 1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마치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사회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반드시 본받아야 할 것들이 있음을 말씀 중에서 배웁니다. 가령 예를 들면 우리가 명분 아래서 충분히 권면하고 명령하고 정죄할 수 있으나 그것을 우리가 행했을 때, 우리가 명령했을 때에 명분 앞에서 당연하고 마땅히 그렇게 해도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명령할 때, 무엇인가 일을 맡길 때에 그것을 그가 직분자니까 당연히 해야 돼가 아니라 마땅히 그가 할 일이니까 그가 해야 돼 라는 것보다 저 사람이 먼저 잘못했으니까 먼저 사과해야 돼. 저 사람은 죄를 지었으니까 저 사람이 먼저 엎드려야 돼. 우리 앞에 나서면 안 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잘못했건 잘못하지 않았건 <coughs> 명분이 있건 있지 않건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사랑 안에서 그 영혼에게 유익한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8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오늘 말씀 이 8절 말씀에서만 봐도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주의 말씀으로 은혜 안에서 주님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마땅히 명령할 수 있으나 명령하려고 하지 않고 도리어 사랑으로서 부탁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마지막 14절에 나오지만 먼저 이 8절 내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마땅히 명령해도 되는데 마땅히 명령해도 되는 것을 행사하지 않고 그 권리를 행사하기보다는 사랑 안에서 권면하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상태는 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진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동체 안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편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는 주의 말씀 안에서 명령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관계입니다. 그러나 명령하지 않고 부탁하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바울의 상태는 복음을 위해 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충분히 명령해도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명령하지 않고 도리어 사랑으로 권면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명분이 아닌 복음으로 사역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명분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일합니다. 바울이 하나님 앞에 사도의 명분을 얻은 것은, 사도라고 칭함을 받게 된 것은, 의인이다라고 칭함을 받게 된 것은 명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사도라는 직분을 받을 수 있었고 구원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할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명분이 나에게 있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그 사랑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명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임을 기억한다면 우리 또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명분이 아닌 복음의 사랑으로 그 영혼을 위하여, 그 영혼에게 유익함을 위하여 행해야 하고 움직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0절과 12절 말씀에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너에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너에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8절과 9절에서 빌레몬과 사도 바울의 관계가 드러났다면 10절과 12절에서는 사도 바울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나옵니다. 복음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사랑으로 주 안에서 복음으로 낳은 아들이 오네시모라고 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너에게는 과거에는 어떠했는지 과거에는 너에게 유익함이 전혀 없는 무익한 존재였을지라도, 과거에는 너에게 해가 되고 무익하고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하는 존재였을지라도 지금은 내가 복음으로 낳은 아들 오네시모가 되어서 그는 이제 너와 나에게 유익한 존재다. 이제 우리에게 유익하다. 주 안에서 유익한 존재이니 내가 그를 너에게 다시 보낸다. 그를 만나봐라. 그는 이제 나의 신복이다. 내 형제다. 내 자녀다. 나의 분신과도 같은 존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빌레몬에게 무익하였을지 몰라도 이제는 빌레몬과 사도 바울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어진 이 빌레몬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주님께 무익한 존재였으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유익한 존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이전의 삶은, 어제까지의 삶은, 오늘 오전까지의 삶은 우리가 무익한 존재였을지라도 이제 주의 말씀을 받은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유익한 존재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빌레몬에게 무익했던 오네시모를 복음으로 유익한 존재가 되어져서 이제 너에게도 형제이고 너에게도 유익한 존재가 되어졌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되길 소망합니다. 과거에는 서로에게 무익했을지 몰라도 이제 우리가 주 안에서 유익한 존재로 서로에게 유익한 자로 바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현재까지는 무익했을지 몰라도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현재까지는 우리에게 피해만 주고 저 사람은 왜 나오나, 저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인가라고 손가락질 할 만한 사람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유익한 형제로 우리 품에 돌아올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는 소망을 품고 복음을 전하며 복음 안에서 사랑을 경험하기를 소망하며 기대해야 합니다. 현재의 모습을 보며 정죄하고 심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기에 그를 판단하지 않고 그가 주 안에서 우리와 형제가 되어지고 유익한 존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현재의 모습은 무익할지라도 훗날 우리에게 유익한 형제가 될 수 있음을 기대하며 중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네시모가 이전에는 빌레몬을 섬기는 종의 신분이었다면 이제는 유익한 존재로 나를 섬기길 원한다. 지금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을 위하여 옥에 갇혀 있는 상태인데 너도 알지 않냐? 너도 그런 나를 섬기고 나도 나를 향해 기도하며 나를 돕지 않았느냐? 이제는 그가 너 대신에, 너가 아닌 나를, 너 대신에 나를 더 섬길 수 있도록 그를 나에게 돌려보내주기 원한다라고 편지하고 있습니다. 부탁합니다. 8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오네시모가 이제 우리의 형제이니 너에게 종이 아닌 형제이니 그를 이제 그만 용서하고 자유인이 되도록 풀어주어라라고 명령해도 주의 말씀 안에서 빌레몬은 승낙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위치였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에는 빌레몬에게 있어서 어떠한 것이 유익한지 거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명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안에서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내 사랑하는 형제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공동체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집중하고 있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이제는 자신을 섬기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빌레몬에게 그가 나를 이제 섬기기 원하오니 그를 내게 보내달라 부탁하고 있습니다. 복음 위에 갇혀서 힘든 가운데 있는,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 바울을 빌레몬에게 요청합니다. 이제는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해달라. 그를 나에게 돌려보내달라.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간청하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론 명분 뒤에서 다른 사람의 영혼보다는 명분 중심으로 일하고 사역하며 생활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녀를 향하여, 부모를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심지어는 헌금함에 있어서도 명분을 따져가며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도 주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 명분이 먼저 되어서 사역하고 따르고 있진 않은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명분을 어기고 명분을 무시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명분보다 더 유익함으로, 명분을 지켜가면서 더 유익한 것은 없는지, 명분 안에서 가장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때론 명분은 없을지라도 그 영혼에게 또 이 교회에게 이 가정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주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가장 유익한 것을 생각하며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한 일을 억지로 하지 않게 하려고 빌레몬이 따를 수밖에 없으나 그는 분명히 따를 것인데 내가 명령하여도 오네시모를 나에게 보내줄 것을 믿고 있는데 확신하지만 그것이 그를 위해 좋지 않기 때문에 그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형제인데 그가 선한 일을 믿음 안에서 온전히 행하지 못할 수 있는 것을 박탈하고 억지로 하게끔 만드는 것, 그것이 옳지 않기 때문에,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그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부탁하지 않고 명분대로 명령해도 됨에도 불구하고 간구하는 이유는 빌레몬의 영혼을 생각해서 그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또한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것이 가장 유익함으로 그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을 억지로 하기보다는 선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가장 유익한 것을 바라보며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공동체가 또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명분이 아닌 사랑으로 우리가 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옥에 갇힌 바울은 빌레몬이 섬기는 리더였습니다. 또한 그에게는 종이었던 오네시모라고 하는 자신을 섬기던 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떠한 이유에선지 빌레몬을 떠나 바울 곁에 머물게 되었고 주 안에서 복음을 위해 일하던 사도 바울을 통해 한 형제가 되었고 복음을 경험하여 옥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칭함을 받을 만큼 복음을 경험하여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어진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냅니다. 여러 가지 설명을 하거나 이유를 들이대는 것이 아니라 그 명분들을 들이대서 이제 이 오네시모는 너의 종이 아니라 우리의 형제다. 주 안에서 형제이니 너는 받아들여라 명령할 수 있으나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정당함이나 효율이나 또는 명분을 따지기보다는 그 영혼의 자유함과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선한 일로 순종하는 가장 유익한 것을 바라봄으로 결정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권위를 사용하거나 공동체에 유익하다는 명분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일이 우리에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현재는 무익할지라도 복음 안에서 그가 유익한 존재가 될 수 있음을 기대함으로 명분이 아닌 그 영혼의 유익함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네시모를 자기 곁에 두어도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정당함 속에서 명분 안에서 그냥 자기 곁에 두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빌레몬에게 보내며 편지하면서 그를 나에게 다시 돌려보내달라. 그가 나를 섬길 수 있기 원한다. 그러니 내 부탁을 들어달라라고 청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마땅하고 당연하고 가장 효율적이더라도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지 않다면, 우리 형제의 영혼에 유익하지 않다면, 누군가가 상처받고 아픔을 겪을 수 있다면 우리가 멈출 수 있길 소망하고 더욱더 유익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불만과 불평 등 억지로 일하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할 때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 안에서 사랑 안에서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불평과 불만으로 선택하게 되는 존재가 아니라, 무익한 존재가 아니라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주 안에서 마땅히 유익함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형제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유익한 존재가 되어서 주의 일을 이 땅에 행하는 주님의 맡기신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서로를 돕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선을 보이며 먼저 그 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공동체 되길 바랍니다. 복음의 순종함을 보임으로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다른 영혼들의 가장 유익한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그에게 제시할 수 있는 지혜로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리더들이, 영적 리더십들이, 집안의 가정이나 영적 리더십들이 명분이 아닌 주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유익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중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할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야 될, 구원해야 할 이유와 명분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 역시 명분이 없음에도 사랑을 받았고 구원받아야 할 이유가 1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구원하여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경험함으로 능히 능히 유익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서로 유익한 존재가 되어지기까지 서로 손잡고 용서하며 사랑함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주님 안에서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사랑하고 빌레몬을 사랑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사랑하신 것 같이 공동체와 영혼을 사랑하여 명분대로 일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가장 유익한 것으로 사역하는 사도 바울의 지혜와 믿음과 사랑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현재까지는 무익했을지라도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함으로 그의 사랑을 품어 정당함이 아닌 명분이 아닌 사랑 안에서 유익함을 따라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서로에게 무익하였을지 몰라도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서로에게 유익한 존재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데 연합되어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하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그 사랑을 확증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일 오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